안녕하십니까 여러분, DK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이나 카페에서도 여러 번 언급이 됐던 부분인데 사실은 지금 이 기체 tutorial을 하는 게 맞나 싶어서 고민을 많이 했으나 또 카페에도 한 분이 올려주셨더라고요. 747에 대한 강좌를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 그래서 일단은 제가 좀 입문자분들이 또 이해하시게끔 한번 강좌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저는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김포공항에 로딩을 마친 상태고 기체는 7478I, 뭐 줄여서 748이라고 많이 부르죠. 그래서 이 기체를 가지고 오늘은 항상 샘플로 하는 루트는 거기서 거기죠. 김포에서 제주까지 가는 비행을 할 거고요. 오늘의 루트는 제가 화면에 띄워드릴 텐데 32번 라일 활주로를 출발해서 불티1 엑스레이 시드를 거쳐서 불티 양키 711 도톨, 도톨 to 파파, 그리고 제주도 7번 활주로로 가는 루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체는 cold and dark 상태고요. 지금 전원이 아무것도 들어와 있지 않죠. 근데 구현도가 낮은 기체다 보니까 사실은 할 게 그닥 없어요. 지금 보시면 이것도 좀 잘못된 건데 APU bleed가 이미 켜져 있죠. 사실 이런 버튼이 다 꺼져 있어야 정상인데 플심은 조금 그래서 쉬운 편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할 것은 일단 배터리를 켜주시고요. 그리고 아직 APU 키지는 않기 때문에 ground power를 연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ground power가 들어왔으니까 여기 있는 nav light 켜주시고요. 네, 밑으로 내리면 켜지는 거죠. 즉 이제부터는 항로 입력 들어가야 되는데 그 전에 제가 쓰는 거는 Salty 747이라 그래서 유저 패치 모드가 적용되어 있어서 이게 기능을 합니다. 원래는 그냥 내부에 고정되어 있을 텐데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내부로 돌려서 세 개를 IRS 정렬을 실시해 주시고요. 이번에 Salty 시뮬레이션에서 추가한 것 중에 하나가 이거죠. 메뉴 가서 Salty Instant Align 해버리면 바로 align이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전에 이제 A320을 쓰셨던 분들은 조금 다르다라 그래서 좀 어렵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어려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일단은 이 여기 들어가는 페이지를 모두 다 한 번씩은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일단 ident는 뭐 기본적으로 A320처럼 어떤 엔진이 달려있고 기체가 뭔지 내부 데이터가 언제까지인지 뭐 이런 게 나와 있는 페이지인데 넘어가셔도 됩니다. Position pos init이라고 되어 있는 데가 최초 내 위치를 잡아주는 겁니다. 간단하게 이 위에 있는 거 클릭해서 갖다 붙여주시고요. 오늘의 출발 공항은 Romeo Kilo Sierra Sierra 김포죠.
예, 넣어주시면 되고, 네, 그리고 루트는 오늘의 출발공항 Romeo Kilo Sierra Sierra 넣어주고 도착공항 Romeo Kilo Papa Charlie. Flight number는 뭐 선택적입니다. 저는 그냥 Fly Together Korea 뭐 107 이렇게 넣을게요. 그리고 여기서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지 마시고 그 다음 departure 누르시고 아까 말씀드렸죠? 불티1 엑스레이라고 불티1 엑스레이 눌러주시고 32 right 하고 여기 불이 들어왔죠? 실행입니다. 실행을 해줍니다. 그럼 루트가 보시면 불티까지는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제 그 다음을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국민 루트라 보통 비행 많이 하시는 분들은 외우고 계세요. 양키 711 그리고 도톨 D, 이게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그죠? 도톨 여기까지만 해주시고 그 다음 다시 departure arrival 누르고 끝났으니까 이제 예, 스타를 입력해줘야 되니까 오늘의 STAR는 도톨 to Papa입니다. 도톨 to Papa. 잠시만요. 활주로 선택을 아직 안 했는데 ILS Zulu 7 희한하네요. 도톨 to Papa. 활주로가 나오질 않습니다. 희한하군요. 이걸로 그냥 넣어볼게요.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인데 그냥 이렇게 자동으로 도톨로 들어가네요. 한번 볼까요? 플랜에서 748 운행하시는 분들은 네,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직 748 타고 김포 제주를 가본 적은 없어서 그런데 조금 네, 당황스러운 루트네요. 일단은 플랜으로 한번 볼게요. 렉스 가서 이륙해서 돌아서 내려가서 좀만 줌아웃 할까요? 지금은 이 경로 항로가 플심이 굉장히 부정확합니다. 이렇게라도 뭐 도톨은 지나가니까 그죠? 예, 맞긴 해요. 이게 이렇게 접근하는 게 도톨 다음에 유민, 콘데 이렇게 들어가는 게 예, 그래서 루트는 정상인데 제가 엑스플레인으로 보여드렸겠지만 원래는 여기서 항로가 좀 돌아가지고 유민을 이렇게 들어가는 게 정상이고 트래픽이 없을 때는 이제 끊어서 바로 direct로 유민으로 들어가는 게 있을 텐데 요거는 그런 것까지는 구현이 안 돼 있으니까 우선 예, 이렇게 하시는 거로 참고를 좀 부탁드리고 제가 SimBrief를 사용하라고 말씀을 드렸으나 SimBrief 상의 어떤 SID나 STAR 혹은 waypoint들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냥 direct로 연결을 해버리세요.
자, 그럼 루트는 입력이 끝났고요. 그죠? 요거 다시 map 모드로 바꾸고, 자, 루트는 끝났고, 뭐 여기서 루트는 끝났고 퍼포먼스는 이제 순항 고도를 입력해야 되는데, 뭐 당연하게도 항상 기억하시면 되죠. 동월서자. 이제 짝수 고도로 가야 되는데 저는 그냥 28,000 가겠습니다. Cost index는 한 500까지일 거예요, 보잉 기체는. 근데 아마 입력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입력이 안 되니까 내비두시고요. 이것도 입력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다음은 thrust limit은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Takeoff는 이제 flap에 따라서 이륙의 적정 속도가 나오는데 10으로 보통 한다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거는 나중에 적정 그 자신의 어떤 승객과 연료에 따른 어떤 이륙 속도는 제원 같은 거를 많이 좀 찾아보시면 나올 겁니다. 그럼 이제 V-speed가 들어가겠죠? 163. 그냥 간단하게 그냥 V2를 여기다가 입력을 해주세요. MCP에다가. 네, 3이네요. 그리고 예, 이제 뭐 MCP, 그러니까 그 FMC 입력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순항고도 28,000이었죠. 해주고 flight director 켜주고, 하나만 켜도 양쪽 다 켜지니까. 그러면 이제 FMC 입력은 끝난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참고로 보잉 기체는 이륙할 때 활주로 heading 방향을 heading으로 세팅을 하고 이륙을 합니다. 지금 김포 32번 활주로 뭐 300, 뭐 10m, 20m이겠죠? 그냥 그 활주로 번호로 heading 값을 유추해 봤을 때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 한번 볼게요. 네, 323이네요. 미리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323. 아이고. 네, 이러면 이제 기체의 기본적인 세팅은 완료가 된 겁니다. 이제 다음은 기체의 APU를 켜고 pushback을 하고 taxiing을 해서 이륙을 하는 거겠죠?
일단은 APU 켜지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니까 제가 일단 APU를 지금 켜고 킨 다음에 약간 편집을 통해서 그 다음 단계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APU가 생각보다 빨리 켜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APU로 전력을 교체해주고 뭐 자동으로 external power는 끊기네요. 그리고 이제 엔진 시동을 해야 되니까 fuel pump를 다 켜줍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입문자들을 위한 강좌이기 때문에 뭐 순서가 조금은 뒤바뀔 수 있지만 이렇게만 하시면 비행이 가능하니까 입문자분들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역시 엔진을 켤 거기 때문에 beacon light도 켜주고요. 자, 이제 준비가 됐기 때문에 pushback을 불러야겠죠. Pushback은 Pushback Helper라는 프로그램, add-on이 아닙니다. 별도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좀 편리하더라고요. 보니까 page up down으로 이렇게 숨길 수도 있고. 자, 바로 불러보겠습니다. Pushback을. 어떻게 되나 볼까요? 차가 있나 이 주변에 지금? 네, 있죠. 있을 때는 이렇게 붙어요. 없을 때는 그냥 그냥 움직입니다. 혼자서. 마치 밀어주는 것처럼. 그리고 pushback cart가 붙자마자 밀기 때문에 parking brake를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밀기 시작하면 이제 저희는 엔진 스타트 해야 되죠. 엔진 스타트가 조금 다른데 어떻게 하냐면 먼저 overhead panel 가서 오른쪽 엔진 먼저 두 개를 켜주시고 여기서 fuel, 이게 기름을 넣어주는 겁니다. 두 개를 올려줍니다. 자, parking brake 걸려 있죠? 엔진 다 안정화됐고 되게 빨리 안정화가 돼요. 이제는 왼쪽 엔진 두 개를 켜주고 기름도 넣어주고요. 그럼 또 여기 수치가 올라가겠죠? 지금 0.3, 네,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보잉 기체는 이 trim 자체도 조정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 원래 trim이 나와야 되거든요. 퍼포먼스에. 근데 trim이 안 나오고 있어요. 일단은 뭐 그냥 이륙하시는 걸 <laughs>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엔진이 켜지는 동안에 한 가지 더 할 거는, 왜 에어버스 기체도 auto brake를 걸어놨잖아요. 그 이륙이 취소됐을 때를 대비해서 이거는 auto로 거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RTO로 거십니다. RTO는 Rejected Take Off의 약자예요. 예, 그러니까 이륙이 취소됐을 경우 쓰는 브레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speed brake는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엔진이 돌아가고 있죠? 1, 2번도 네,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정화가 됐다 싶으면 이제는 APU를 꺼주시고, 그러니까 APU generator 1, 2 꺼주시고 APU도 끄고, 이것도 사실 꺼도 됩니다. 안 끄셔도 크게 뭐 지장은 없는 것 같아요, 비행에. 플심 디폴트 기체 같은 경우는. 그리고 기체가 사실 잘 얼잖아요. 플심 기체가. anti-ice는 그냥 auto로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너무 잘 얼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taxiing을 해야 되니까 taxi light를 켜주고, 우리 flap 아직 안 내렸죠? Flap을 오늘 10이었죠? 네, 10까지 내려주시면 날개 뒤에가 이렇게 내려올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보잉 747 기체 기본 루트 입력, 기초 세팅, 그리고 엔진 시동, 푸시백까지 다뤄봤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필요하시다면 이제 그 후 과정을 다룰 건데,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 연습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뭐 taxiing이야 사실은 엔진 켜고 가시면 되고 이륙하시면 되는데, 더 중점적으로 지금 다뤄야 될 건 제가 지금 테스트 비행 해보니까 하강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만 연습을 좀 해보시고, 한 번에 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져요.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 다루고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